안녕하세요, 덤덤입니다. 어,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온워드라는 게임이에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에프피에스를 잘 구현해 놓은 게임이라고 하는데, 어, 일단 실감이 좀 나네요. 주변에 진짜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예, 그런 메인 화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탱크 멋있네. 자, 일단은 초반 세팅 같아요. 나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아, 이거 뭐야, 피트야 설마? 키 설정하라는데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냥 오일공 할게요. <laughs> 아니, 센치로 나와야지 이거 뭐로 나오는 거야? 셋. 디폴트, snap turn, snap turn, 그리고 핸들. 아이, 뭐 이렇게 많아 세팅이. 나중에 다 바꿀 수 있을 거니까 다른 우리 멀티방 분들 오시면 좀 여쭤보면서 세팅을 다시 바꿔야겠네요. 자, 일단 혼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즐기고 있는 도중에 멀티방 분 중에 한 분이 오셔서 같이 좀 플레이를 하기로 했어요. 오시기 전까지 뭐 어떤 게임인지 대략적으로 플레이 해볼게요. Y 버튼이 뭐였더라? 어, 왼쪽 게 Y 버튼이구나. 아, 튜토리얼 해야지. 뛰고 걷는 거는 다른 게임이랑 비슷하네요. 역시 오른손으로 snap turn이고요. 어. 와우. 어, 다 썼네요. A 버튼으로 탄창 빼고 튜토리얼 이렇게 완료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을 같이 즐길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멀티방에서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같이 게임을 해볼게요. 자, 이 게임은 팀 킬도 가능하대요. 그래서 팀 킬 조심해야 되는데 피아 식별이 우리 편인지 적 편인지 군복을 보고 구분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팀 킬이 난무한, 네, 그런 게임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은 라코님하고 같이 게임을 좀 해볼 건데요. 라코님이 이제 방을 만들어주시는 대로 게임에 한번 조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네네. 어디로 가면 돼요?
일단은 저희가 co-op을 먼저 해볼게요.
네. 자, 일단 지금 라코님하고 같이 PVP 하기 전에 컴퓨터랑 싸우는 맵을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일단 그래서 요걸로 처음이니까 좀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실수 탄창을 떨어뜨렸는데 없어졌네.
여기.
아, 거기 있어요?
네. 탄창 다, 다 쓰면 어떻게 해요?
탄창을 다 쓰시면은 일단은 지금 등에 이렇게 일단 총을 놓으시고 등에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줍는 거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여기 뭐 나타나죠?
네.
여기 탄약 모양이 있을 거예요.
아, 거기 총알이 있는 거예요?
저쪽에 총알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저쪽에 가서 뭐 부족할 것 같다 싶으시면 미리 보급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권총 쓰셔도 되고.
enemy는 표시가 안 되죠?
enemy는 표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왼손에 보시면요, 이렇게 시계가 있으실 텐데 지금 여섯 명이 남았다는 뜻이고요.
오호.
그리고 위에는 방위각이에요.
와.
어, 되게 잘 만들었네, 게임을.
그럼 출발해볼까요? 네, 그리고 나중에 밤에 되면은 안 보이실 테니까 나이트 비전 머리 지금 쓰셨잖아요.
네.
제 머리 보이시죠?
네.
그 클릭하면서 내리시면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오, 오.
반대로 올리면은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요.
오, 신세계인데? 자, 가보시죠.
네, 가봅시다. 일단 저희 가장 무난한 오른쪽으로 먼저 시작해볼게요.
네. 제,
총은 이렇게 높이에 따라서 이동 속도가 달라지거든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늦, 늦게, 아. 그래서 느리였구나.
네.
오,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들면은 천천히 걸어요. 내리면 빠르게 걷고. 어, 이거 섬세한 곳에 많은 신경을 쓴 게임 같아요. 아. 어, 어디야, 어디야? 아! 아! 으이씨! 어! 이 발견되자마자 죽어버렸어요.
잠시만요.
어! 어, 어, 이거 어떡하지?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완전 죽으신 건 아니죠? 로비로 돌아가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
네.
그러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어, 대박이다. <laughs> 어, 몇 방 맞으면 죽어버리네요?
네, 한 번 맞으면 죽어버려요.
어, 주사다, 주사.
잠시만요.
주사. 아야, 따꼼. 아야, 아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어우, 아파, 아파. 어, 아파.
자, 자, 재장전을 해야 돼가지고
오, 오. 자, 잡아. 아, 잡아. 어, 잡았어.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오. 이거 잘 숨어야 되는구나.
네, 커버를 진짜 몸으로 숨으시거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수, 이렇게 풀 같은 건 또 관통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오. 오.
한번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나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나대면 안 돼. <laughs> 조심히, 조심히. 아, 저는 지금 적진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적을 섬멸하러 들어왔는데 제가 죽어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주사를 한 방 맞고 다시 살아났죠. 아, 어, 이 맵이 크죠? 맵이 큰데 지금 천천히 돌아다니는 걸로.
이 맵은 작은 편에 속하는 거예요.
네. 어, 그래요? 오.
네, 큰 거는 엄청 커요. 조금씩 전진해 볼게요. 저 이 층 창문에 적 있거든요, 우측에. 우측 이 층 창문.
어디, 어디, 보여요? 나 안 보이는데?
네, 맨 우측에서 두 번째에서 왼쪽으로 이동했거든요. 그거 유의하세요.
아, 이, 움직였다고요?
네, 숨었어요, 제가.
어, 있다, 있다. 어, 이거, 오이씨, 한 대 맞으면 쓰러지네, 뭐야? 오씨.
잡으셨어요?
네, 한 마리 잡았어요.
일단 이, 오른쪽 집에도 한 마리 있거든요. 지금 두 마리가 남았는데 아마 한 마리는 보스일 거예요.
오, 오,
보스는 엠지를 들고 있어가지고 잘 안 죽거든요.
오, 그렇구나. 자, 제가, 저기다 한 마리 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아! 아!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으.
어,
와, 오, 오, 재밌어요. 다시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저도 죽어버렸네요.
아, 이거 진짜, 진짜 현실성 있네. 이게 한 대 맞고 몸빵으로 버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 맞고,
또 주변에 총알이 날라오면은 제압사격 걸려가지고 시야가 좁아지거든요. 그거 유의하시고요.
아, 한, 한 번 더 가보시죠.
네, 잠시만요.
오! 오! 오, 깜짝이야.
Nice. 잘 잡으셨어요. 전화 받지 마.
어, 여러분, 저 드디어 이 킬을 했습니다. 목표 달성. 후!
이쪽 들어가서 clearing 할게요.
집에도, 집에도 있을 수 있어요? 집에? 집에, 집에? 오. 유치야!
정면, 정면, 정면!
오. 어, 삼 킬, 예!
네, 다 죽이셨습니다.
어, 재밌네. 와, 이거 사람들이랑 하면 더 재밌겠네요?
네, 그렇죠. PVP 한번 바로 가시겠어요?
I got you covered.
오케이. I'm going right side. 저는 오른쪽 사이드로 갈게요.
저는 어디로 갈까요? 같이 가죠.
오른쪽으로 따라오시겠어요? 혹시 어디 계시지?
뒤에, 뒤에.
이분이신가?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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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아, 네, 출발할게요.
가시죠. 오, 오. 자, 적지로 침투하고 있습니다. 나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아, 지금 말씀하시는 거 적한테도 들리시니까 유의하시고요.
아, 진짜요? 오.
네, 목소리가 거리에 따라 달라요.
조용하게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I'm gonna be twenty-one.
들린대요. 적들한테.
I'm gonna be twenty. I'm going to be in two months.
어, 어디 있어?
I'm gonna throw the grenade.
When's your birthday? Oh, no shit.
어, 수류탄 던진다는 것 같아요.
I'll be twenty-one this December.
Uh, sorry, actually I don't have grenade now.
I also got a new job. Quit my job at Water's Edge. I work at the Rabbit Hole.
수류탄이 없나봐요. 자, 가자.
The Rabbit Hole? The bar? Uh, Jackrabbits? Yeah, I work there.
아파, 아파. 어디야, 어디야. 아파, 아파.
어, 살려주시겠어요?
오, 오,
아, 죽었네.
Oh, no shit.
오. 어떻게 살려, 어떻게?
Really? Damn.
아, 못 살려요.
주사 놓으면 돼, 주사?
저 완전히 죽었거든요? 저 완전히 죽어서 못 살려요.
안 죽었어요?
네.
Second, and we can continue this, because I got shots screaming at me.
뭐라고?
Yeah, no, come over here.
바로 왼쪽에 보면은
You can look at the, if you look at the laptop, it's exactly what I'm doing.
쟤는 다른 얘기하는 것 같은데.
Yeah, so like, you'll see exactly what I see. Yeah, hold on, I got you right.
왼쪽에 있거든요. 바로 왼쪽.
어어어. 비켜, 비켜. 막지마, 막지마.
왼쪽 방에 빨리 들어가세요. Nice.
잡았다. 한 마리 잡았어요. Nice. 어디야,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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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아, 대박이다.
저희 팀 다 죽어버렸네요. <laughs> 어, 잘하는데?
와. 아, 저 일 킬 했어요. 나이스. 이거 방어예요, 방어?
네, 이번엔 저희가 방어예요.
뭐 어딜, 어딜 방어하는 거예요, 근데?
Uplink 아까 하시는 건 아시죠?
아, 아, uplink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여기서 다시 뒤에서 꺼내보시면은 동그라미로 뭐 나와 있을 거예요. 그쪽이 uplink 지점이거든요.
어,
저기를 못하게 막으시면 돼요. 보이시죠?
uplink 어, 어, 안 보이는데?
동그라미로 뭐 보이실 텐데.
네네, 맵에.
네, 그쪽에 있거든요. 그쪽에 가면 이상한 녹색깔에다가 안테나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막으시면 돼요.
아. 그래도 여기서 막 방어하던데.
그게 이게 맵판마다 달라요.
아, uplink 위치가?
네, 저기 있네요. 저기. 네.
아.
한 명 다운 입구 쪽.
한명 킬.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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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 와, 이거 군복으로 구분하기 힘들다. 우리 팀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 아, 아깝다. 아, 자, 여러분, 제가 온워드를 플레이를 해봤는데, 일단은 한 대 맞으면 거의 막 사망각이에요. 이거는 한두 대 맞으면은 뭐 일반 뭐, 어, 스페셜 포스나 뭐 그런 것처럼 피가 막 있어서 막 뭐 조금 달고 그런 수준이 아니고 그냥 한두 대 맞으면 바로 사망각이네요. 사실 현실에서도 한 대 맞으면은 거의 사망각이죠. 그리고 이제 은폐은폐할 것이 굉장히 많아서 내가 직접 움직이면서 몸을 숙이면서 엎드리면서 진짜 은폐은폐하는 맛도 좀 있습니다. 여러분, 온워드, 아, 일단은 요건 제 스타일 게임인 것 같아요. 어, 막 스피디하진 않은데 어디인가에서 나올지 모르는 적을 사살하는, 예, 그런 심장이 쫄리는, 예, 그런 맛이 있는 게임이네요. 예. 여러분, 자, 어떠셨나요? 오늘 온워드를 한번 같이 플레이 해봤는데, 자, 여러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덤덤이었습니다.